그녀가 사랑한 남자는 백석이었고 백석이 사랑한 여자는 김영한. 백석은 그녀를 자야라고 불렀다. 백석은 시를 쓰는 영어 선생이었고 자야는 춤추고 노래하는 기생이었다. 그 둘은 3년을 죽자 사자 사랑했고 그 후로 백석은 만주벌판을 헤매이다 북한에서 죽었고 자야는 남한에서 모진 돈을 벌어 전재산 1,000억을 길상사에 시주했다. 자야가 죽기 열흘 전 한 젊은 기자가 자야에게 물었다. 1,000억을 대놓고 후회하지 않으세요? 자야가 말했다. 나에게 1,000억은 그 사람의 시 한 줄만 못해. 내가 백석이 되어 이생진. 나는 갔다. 백석이 되어 찔레꽃 꺾어들고 갔다. 간밤에 하얀 까치가 물어다준 신발을 신고 갔다. 그리운 사람을 찾아가는데 길을 몰라도 찾아갈 수 있다는 신비한 신발을 신고 갔다. 성북동 언덕길을 지나 길상사 넓은 마당 느티나무 아래서 젊은 여인들은 날 알아채지 못하고 차를 마시며 부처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까치는 내가 온다고 반기며 자야에게 달려갔고 나는 극락전 마당 모래를 밟으며 갔다.
참나무 밑에서 달을 보던 자야가 나를 반겼다. 느티나무 밑은 대낮인데 참나무 밑은 우리 둘만의 밤이었다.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울었다. 죽어서 만나는 서름이 무슨 슬픔이냐고 울었다. 한참 울다 보니 그것은 장발이 그려놓고 간 그녀의 20살 때 치마였다. 나는 진흙꽃을 그녀의 치마에 내려놓고 울었다. 나는 말을 못했다. 찾아오라던 그녀의 집을 죽은 뒤에 찾아와서도 말을 못했다. 진흙꽃 향기처럼 속이 다 들어갔다는 말을 못했다.